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무량수여래회 자항 김성우라고 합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사과는 답을 알고 있다. 아미타불 만덕 홍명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예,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월 십삼일, 그 이틀 전입니다. 이틀 전에 페이스북에 성현교육 개변 명운이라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그 페이스북에 그 홍콩에서 개설한 페이지입니다. 이제 성현교육 개변 명운은 이제 성현교육이 운명을 바꾼다 이런 뜻입니다. 이제 이분들은 이 지구촌 정토불교의 스승님이신 정공 큰 스님의 예, 제자분들이 이제 만든 이제 모임입니다. 그 페이스북 모임인데요. 여기서 그 이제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처럼 물에다가 이제 좋은 말, 아름다운 말을 하고 나쁜 말, 악담을 했을 때 그 결정체가 달라진다는 그 책, 이천이 년도에 나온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처럼 사과에다가 이 실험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뭐 너를 싫어해, 너를 미워해, 감사해, 아미타불, 이제 또 하나는 이제 포기를 하지 않고 이 다섯 가지로 이렇게 사과에다가 글씨를 써서 실험을 했는데 놀라운 결과가 나왔다는 겁니다. 이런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에 대해서 또 정공 큰 스님이 법문을 하셨습니다. 그까지 번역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먼저 이제 그 이 원리를 이제 유추하기 위해서 물은 답을 알고 있다. 그걸 좀 내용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물은 답을 알고 있다는 이천이 년도에 아주 선풍적인 이 화제가 된 책입니다. 이제 일본에서 이제 와서 우리나라에 번역이 돼가지고 시리즈로 또 번역이 됐고, 유튜브에도 관련 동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이 내용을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물에도 의식이 있다. 이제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물은 답을 알고 있다의 저자 에모토 마사루는 눈, 이제 말하자면 하늘에서 내린 눈입니다. 눈의 결정은 하나하나가 모두 다르다라는 사실에 착안해서 그렇다면 물의 결정도 저마다 다른 얼굴을 지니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물을 얼려서 결정 사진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팔 년을 연구하면서 다양한 물 결정 사진을 얻었는데 그 결과는 실로 놀라웠습니다. 사랑 또는 감사라는 글을 보여준 물에서는 비할 데 없이 아름다운 육각형 결정이 나타났고, 악마라는 글을 보여준 물은 중앙의 시커먼 부분이 주변을 공격하는 듯한 형상, 형상을 보였습니다. 또 고맙습니다 라고 했을 때는 정돈된 깨끗한 결정을 보여주었지만 망할 놈, 바보, 짜증나네, 죽여버릴 거야 등과 같이 부정적인 말에는 마치 어린아이가 폭력을 당하는 듯한 형상을 드러냈습니다. 또 그렇게 해주세요 라는 말에는 예쁜 형태의 육각형 결정을 이루었지만 하지 못해 라는 명령조의 말에는 악마라고 했을 때와 비슷한 형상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 물의 결정은 음악에도 반응했습니다. 쇼팽의 빗방울을 들려주자 정말 빗방울처럼 생긴 결정이 나타났고, 이별의 곡을 들려주자 결정들이 잘게 쪼개지며 서로가 이별하는 형태를 취했습니다. 아리랑을 들려주었을 때는 가슴이 저미는 듯한 형상을 보였습니다. 어떤 글을 보여주든 어떤 말을 들려주든 어떤 음악을 들려주든 물은 그 글이나 말이나 음악에 담긴 인간의 정서에 상응하는 형태를 취했습니다. 또한 컴퓨터와 핸드폰, 전자레인지, 텔레비전 곁에 둔 물의 결정은 모두가 육각형의 결정을 얻지 못하고 파괴되었는데 그것은 전자파가 얼마나 해로운지를 한눈에 알 수 있게 합니다. 저자는 오랜 연구 끝에 마침내 물도 의식을 갖고 있으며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특히 이 책은 가장 아름다운 언어가 사랑과 감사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저자를 비롯해 국내외 물 관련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물이 정보를 기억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바닷물은 바다에서 일어나는 모든 생명에너지를, 빙하에서 흘러내리는 빙하의 물 역시 유구한 지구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을 것이란 주장입니다. 우주로부터 온 물은 지구를 순환하다가 우리 몸을 거쳐 다시 지구로, 우주로 되돌아가는 장엄한 드라마를 연출하며 그 역사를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물질과 감정, 그리고 생각은 파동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파동이 물에 영향을 주어 그런 구조를 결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종이에 적은 글자 역시 고유한 파동을 간직하기 때문에 물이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저자의 이러한 연구는 말이 씨가 된다는 우리 조상님들의 격언이 결코 허언이 아니었음을 뒷받침해 줍니다. 또한 생각이 현실을 만든다는 정신주의자들의 주장에 힘을 심어줄 뿐 아니라 의식과 물질은 하나라는 선구적인 현대 물리학자들의 가설이 진리, 진리임을 강력하게 암시합니다. 이제 물론 이제 일체유심자라는 이 불교 심리학의 가르침과도 부합을 하기 때문에 또 불교 쪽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또 이 책을 사보고 또 선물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며칠 전에 이제 물 대신 사과를 가지고 이 실험을 한 겁니다. 백 일 동안 실험을 해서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요것을 가지고 이제 이런 실험을 접해 가지고 정공 큰 스님이 법문을 하신 게 있습니다. 그 페이스북 성형교육이 운명을 바꾼다라는 페이지에 그 정공 큰 스님 법문이 올라와 있습니다. 동영상은 안 올라와 있고 글로만 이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요것을 제가 이제 번역을 했습니다. 번역을 해서 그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정공 큰 스님 법문입니다. 제목은 아미타불 명호의 공덕이 불가사의하고 그 에너지가 너무나 크기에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예, 이게 제목입니다. 정공 큰 스님 법문입니다. 오늘 홍콩 연우의 페이스북에서 사과로 실험한 사진을 보고 아미타불 명호 공덕의 불가사의함을 입증했습니다. 실험자인 쇄심거사는, 예, 씻을 세자 마음심자입니다. 쇄심거사는 신선한 사과 네 개에 각각 너를 싫어해, 너를 미워해, 감사해, 아미타불 등 서로 다른 문자를 썼고, 다섯 번째 사과는 대조를 위해 글을 쓰지 않고 일정 간격으로 일정 날짜별로 사진을 찍어 비교했습니다. 날짜에 따라 사과가 조금씩 달라지고 백 일 후에 놀라운 결과가 발생했는데 아미타불을 쓴 사과만 멀쩡한 게 흠이 없었습니다. 이어 첨부한 동영상의 사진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것보다는 직접 보는 것이 낫기에 아미타불 명호 공덕이 불가사의함이 확실해졌습니다. 우리 염불인들이 능히 희망을 지닌 채 땅을 밟고서 이 만덕홍명, 즉 만가지 덕을 지닌 크나큰 이름을 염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미타불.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무슨 일을 하면 복이 가장 클까요? 당신이 진정으로 정확히 알고 명백해지고 나서야 비로소 문득 깨닫게 되었으니 이 아미타불을 염하면 복의 가보가 가장 큽니다. 당신이 온 지구상의 보물을 쓰고 은하계 전체의 보물을 사용하며 좋은 일을 한다 해도 모두 아미타불을 한번 염하는 것보다 못할 것입니다. 이것은 완전히 사실이고 거짓이 아닙니다. 당신이 이 한마디 아미타불을 염했기에 유심 또는 무심, 한의 또는 후에 상관없이 이 한마디 아미타불이 당신의 아뢰야식에 금강의 종, 종자로 맺어져서 내생의 후세에 이 종자가 원인이 되어 성불함으로써 증가를 얻을 것입니다. 이 공덕이 더 필요할까요? 이것보다 더 수승한 것은 없습니다. 이 한마디 부처님 명호를 진정 확실하게 알았다면 나는 당신이 분과 초를 다투어 일 초라도 헛되이 보내지 않았으리라 믿습니다. 큰 복덕을 쌓으려면 이 일 초라도 한마디 아미타불을 염해야 함을 진정 알게 되었기에 당신은 내가 염불하지 못한 것을 알고 있으며 내 머릿속에는 아직도 터무니없는 생각을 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무엇인가요? 그건 당신이 아직 모른다는 말입니다. 이 이야기는 오래전 장가 대사께서, 이 정공 큰 스님의 스승님입니다. 청나라의 국사를 지내신 분입니다. 장가 대사께서 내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는 사람은 미혹되기가 무척 쉬워서 자기가 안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모르고 있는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대사께서 어떻게 검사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냥 이 기준을 가지고 검사해 볼까요? 해내지 못했다는 것을 당신은 전혀 모릅니다. 정말이지 가짜가 아닙니다. 만약 이 한마디 부처님 명호, 즉 아미타불이 매우 값져서 한 번 염불에 일만 달러가 든다면 나는 당신이 분초를 다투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이 아미타불 명호의 실제 공덕은 일만 달러보다 더해서 형용하거나 비유할 방법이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경전에서 설했듯이 대천세계의 칠보로 보시하더라도 이 아미타불 명호와는 비교가 안 됩니다. 이는 참말이지 거짓이 아닙니다. 이것으로 미루어 보아도 부처님 법문은 분명하고도 매우 명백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명호를 붙잡지 않았다고 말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아미타불 명호를 붙잡는다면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 장가 대사님이 제게 이 표준을 주셔서 저의 일생은 미혹과 굽은 길로 걷지 않았습니다. 이 법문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말로 진짜인지 가짜인지 점검해야 합니다. 배운 것이 삶 위에 있지 않고 일을 처리하고 사람을 대하고 물건을 접촉함에 있지 않다면 당신은 아직 얻지 못했습니다. 당신이 충분히 투철하지 못하다는 것을 알면 당신에게 의심도 있고 망상도 있고 잡념도 있어서 당신에게 아직 장애가 있음을 설명합니다. 당신은 이번 일생에 왕생극락할 수 없습니다. 진정으로 아는 사람은 마음이 깨끗하고 티끌 하나 없이 맑아서 임종시에 한마디 아미타불 내지 열 번의 아미타불 염불로 왕생극락이 결정될 뿐만 아니라 서방극락세계의 아홉 단계 품위 중에 가장 높은 상상품에 왕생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미타불 명호의 공덕이 불가사의해서 그 에너지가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비로소 우주에서 가장 수승한 제일의 보물을 발견한 것이라 부릅니다. 이 보물, 즉 아미타불 명호가 우리 눈앞에 있건만 그것을 인식하지 못했을 따름입니다. 이 한마디 아미타불 명호가 모든 문제를 해결합니다. 예, 여기까지가 정공큰스님 법문입니다. 예, 이렇듯이 이 아미타불 염불이 이 사람의 건강이라든지 또 이제 물이라든지 그런 걸 이제 변화시키는 것은 이 아미타불 현세 가피라는 책에도 있고 영험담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염불할 때 물을 그 불단에 올려놓고 염불한 뒤에, 염불이 끝난 뒤에 그걸 가져가서 드시면은 이 물의 결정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자비수라고 해서 이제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염불할 때 그 에너지가 그 물의 결정을 이 아주 좋게 바꾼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염불할 때 물을 올려놓고 이 수행이 끝난 뒤에 이제 가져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제 가정에 이제 몸이 안 좋은 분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계시면은 요걸 응용하시면 됩니다. 물은 답을 알고 있다 할 때 이제 사랑과 감사의 그런 이제 말처럼 아미타불이란 명호는 훨씬 더 강력한 에너지, 에너지를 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아미타불이라는 글자가 쓰여진 사과는 겉도 거의 썩지 않고 안에는 완전히 썩지 않았습니다. 이 백 일 동안 놔, 놔뒀는데도 사과가 전혀 썩지 않고 그냥 하얗, 하얗게 그대로 이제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놀랄 정도로 이 어떻게 보면 물 결정보다도 더 이 확연하게 결과가 드러난 겁니다. 사랑과 감사라는 말보다 이 아미타불이라는 명호의 에너지가 훨씬 강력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이걸 보고 이제 많은 분들이 환희심을 내가지고 이 동영상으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 이 아미타불 명호의 에너지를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처를 한다든가 또 몸이 아픈 부위에 의식을 떠올리면서 염불 한다든지 그렇게 하면은 큰 효과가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특히 몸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 절에서 염불할 때 불단에 이제 그 자비수를 이제 물을 올려놓고 염불하신 뒤에 가져가셔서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무량수여래 회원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